야, 뭐 먹었냐? 아유, 문 좀 닫고.
한 번 더.
아니, <laughs> 인파이팅.
토템이 또 없네.
인파해라옹.
<laughs> 싫다고.
아니거든. 임, 인파 하라옹이거든.
<laughs> 인파하라옹.
아, 크리스마스 트리 이거 무기 액세서리 액세서리 누구 줄지 아직 못 정했어.
나 그거 그냥 priest 줬어.
인파이터 주면은 나무를 그냥 바닥에 꽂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듯이 덩실덩실 춤추는 거잖아.
<laughs> 오, 인파 키워라 너. <laughs> 다시 다시. 뭐야 저거.
<laughs>
진짜야. 진짜 보잘것없다. 스킬창에 다른 두 개 있는 거 보니까. 아니, 다른 스킬이라도 일단 여러 개 배워놓고 나중에 없어도 되잖아.
아 싫어, 귀찮아.
<laughs> 아니, 너무 두 개로만 날막하는 거 아니야?
소리곤이 잡아주겠지.
너무하네요.
랜탄 존나 써. <laughs> 이렇게 된 거 그냥 랜탄으로 끝장 보자.
내 탄.
잠깐만.
에.
나 왜 크루로 돼 있냐? <laughs> 내가 분명 인파를 했는데 등에 십자가가 보이는 거야.
에? 응.
<laughs> 그 빛나잖아.
오, 그치.
막 은은하게. 이상하다. 분명 인파했던 것 같은데 등이 왜 빛나지? 근데 보니까 크루세이더야. <laughs>
아, 십자가 아직도 들고 있냐고?
야야 잠깐만. 잠 <laughs> 너 가만히 있어.
이거 치면 어떻게 되는데?
명성성으로 한번 쳐보던가 보이스. 어? 패치됐나? 아무 일도 없네. 아무 일도 없는데요. 위습 쳐도. <laughs>
랜턴 발사! 어, 미안하다.
아! 야 진짜 죽어. <laughs> 야. <laughs> 어이가 없네. 랜탄 압수. <laughs> 와.
<laughs> 와, 랜탄 강력했다. 개웃기네. 죽을 줄은 몰랐다.
와. 레전드네. <laughs> 어이가 없네. <laughs> 진짜 죽네. 반사 안 되는데? 이러고 안심하고 명성성 떴는데 안 아무 일도 없는데?
<laughs> 맞아, 안 쉬려고 했는데.
안심하고 있었는데 어? <laughs> 화면이 회색이 됐어.
어?
<laughs>
아, 그러니까 더킹이랑 스웨인으로 잘 피했어야지.
아니 그걸 피할 틈도 없이 니가 들어왔잖아. 아니 갑자기 랜탄이 이 이 팡살 갑자기 다 들어오는데.
오, 야, 여기 또 있다.
아 제발 가만히 있어.
어, <laughs> 소리군 여기 빨리 와. 나 랜탄 쏘기 전에.
<laughs> 씨. 와 랜탄 데미지 근데 만 들어왔던 것 같은데 <laughs> 기분 탓인가?
<laughs>
<laughs> 진짜 세게 들어왔는데. 와 퀘스트 이름마저 상처뿐인 승리야. <laughs> 리얼 상처만 남았다.
리얼 상처만 남았네. 오늘 오지마만 돌까?
오즈마도 벌써 귀찮은 거 같은걸?
맞아. 너무 귀찮지 않니?
오즈마 공대 못 가.
맞아. 오지마 공대 우리 못 가잖아.
너 저번에 끌려간 거 끌려간 적 있지 않냐?
오지마 공대는 안 갔어.
아 그래?
시로코는 갔고. 오지마 공대 갔으면 나 이미 여기 없지. 박제돼서 없을걸?
아우, 겁쟁이.
왕, 너무 무서워.
다른 사람은 당신에게 관심이 없어요.
아, 자의식 과잉이 심해서 그만.
Oh my god.
어, 마법사 이거 왜 보라색 됐어?
응? 뭐가?
이거, 이거 뿌띠 소리군.
아, 저거 그거 아니야? 그 효, 효과 터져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래? 효과 터지면 초록색에서 보라색으로 바뀌어?
어. 소리운이라고 해가서 알았다.
난 왜 이해를 못했지? <laughs>
너 없을 때 말한 이야기니까.
저 화면 보면 이해 가능.
뭐냐고 젠장.
<laughs> 아, 뿌띠 소리군 가려.
히히히히 하면서 이제. <laughs>
<laughs> 아 데스페로 나오기 전에 대화라는 건가?
아니, 아니.
아니, 내 머리 위에 떠 있는 거.
베레아스 끼면은 저거 뭐야. 캐릭터 머리 위에 저렇게 약간 악령 같은 거 뜨거든요?
아 그거요?
네, 근데 표정이 되게 악동이잖아, 표정이.
아 아니 악동인데 왜 나냐고. <laughs> 나 악동이냐고.
그래서 뿌, 그래서 뿌띠 소리군이라는 별명이 붙었네요. 히히히히 하면서 이제
아니 나 없을 때 만들어다니.
당연하지. 이것도 이백, 이백사십 개 언제 모으지?
이백사십이 개?
음,
금방 모아요, 근데.
예?
그 기준이 몇 캐릭터를 돌렸을 때 금방이지?
그냥, 그냥 공대 기준으로 한 오 주 정도 돌면 나올걸?
제일 중요한 부분.
오, 생각보단 금방이지만 조금 오래 걸리는걸?
한 오 주 정도면 나와.
소리건 일 년 뒤에 우리 강해져서 보자고.
글쎄. <laughs>
요즘 이벤트로다가 저 주잖아.
음,
그래서 한 달에 하나씩은 나올 거야.
이벤트 안 하는 중.
<laughs> 맞다.
<laughs> 이벤트 너무 개 같은 거 나와서 안 하는 중.
어디서, 어디서 그거더라? 아, 강자의 길에서 스물다섯 개 주는 거였나?
음,
네.
강자의 길 그거 솔풀 돌면 되잖아요. 뭐, 어려운 거 없잖아.
음.
그게 너무 귀찮게 해서 그렇지.
나도 파티풀 안 해. 저 매칭 안 합니다. 저는 그냥 일반만 들어요.
어, 일반마저 귀찮은 걸.
난 그냥 맨 아래 거 돌고 있어. 쉬움.
그거는 그냥 노력의 차이기 때문에.
응애, 나 노력 안 해.
자랑이다, 이씨. <laughs>
<laughs>